홍두깨살로 만든 육회. 한국식으로 만들어서 그냥 설탕, 소금, 마늘 한 입에.
맛있다. 이게 부위가 어디예요, 근데?
안심이랑 채끝 등심.
채끝. 아, 채끝. 저 마블 저렇게 많은 채끝 정말.
고기 마블링을 어떤 분들은 싫어하고 어떤 분들은 좋아하고 그러는데 이게 뭐 마블링이 많은 게 좋은 거고 나쁜 거고 이런 거보단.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등심 부분에 마블링 많으면은 좀 어떻게 보면 다소 느끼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안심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
야, 설마 이거 그거니?
윈터 트러플.
윈터 트러플 맞죠?
이 트러플을 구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지 않아?
지금은 이제 수입하는 사람들이 좀 생겼어.
그냥 먹어보고 와사비 살짝 해도 참 좋아요.
이거 지금 트러플 오일 하나도 안 들어간 거야.
이걸로 저걸로 맞으면 죽겠다, 야. 와, 이거 아트야.
예술적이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아르헨티나 방식이기도 한데 숯 위에다 바로 고기를 다 얹어요. 숯은 비장탄, 향 자체가 안 입혀지는.
고기 자체만 그렇게 구웠다 막 이렇게 구워지고.
참숯이 좋고 뭐 비장탄이 더 좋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스타일의 차이. 그러니까 고기에 숯 향을 입히느냐 아니면은 그냥 고기 본연의 향을 먹느냐.
비장탄을 쓰는 질감. 맞아. 이대로 숯에 올려가지고 그냥 태운 거야, 이대로.
그릴을 살짝 올리긴 했는데 거의 붙어 있다고 보면 돼, 거의.
이거 약간 이거 있잖아.
오, 오, 세다. 진짜로?
기분을 일단 좋게 식기 시작할 때부터 그때부터 좀 넘어가면서 기분이 좋아지다가 마지막에 그 고기가 가지고 있는 막 즙 같은 게 막 쭉쭉 나오면서 마지막까지도 안 질기잖아. 근데 이 정도 익힌 거는 나는 신의 한 수라고 봐.
사골인데 이제 우족이랑 사골을 넣고 샤브샤브처럼 이제 고기랑 배추랑 버섯을 먼저 드시고 그걸 드시는 동안에 밥이랑 불고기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눈에 익은 포션으로 만들어야 되겠어. 형님 좋아요.
한 점만 줘보면 안 돼?
제?
<laughs> 일단 한 점만 줘보면 안 돼?
뱃살 좀 해보자. 오도로 주도로 이렇게는 안 나오는데요?
그럼 대체로 내 생각엔 주도로쯤 나올 것 같아.
아이, 그냥 뱃살이면 돼.
야, 이거 저기 뭐야? 때깔은 이게 뭐지?
아유, 일식집 오신 것처럼.
스트라이프는 오도로 스트라이프야.
지금 이제 저 네기도로 딱 먹으면 그걸로 피크를 찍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어! 아, 빨리 드셔보세요.
빨리 한 점 먹고 가야지, 늦었다.
야, 와사비가 좋은데?
생와사비야.
아.
맛있죠?